자, 오늘 Chapter 6 접속사 6.2 병렬구조. 자, 오늘 고난이도 문제 시작 한번 해볼게요. 자, 카운트 들어갑니다. 자, 종종 그 수족관에 있는 훈련받지 않은 돌고래들이 자, 다른 dolphin, 돌고래들이 어떤 행동을 하는 걸 지켜보고 훈련받지 않고 그와 같은 행동을 똑같이 한다라는 얘기죠. 우선 앞에 and가 보이고, 자, 결국은 자, and가 보이기 때문에 앞에 있는 go에 걸리느냐 아니면 watch에 걸리느냐의 문제죠. 그럼 결국 뭐 찾으라는 얘기야? 네, 주어 찾으라는 얘기죠. 그럼 주어가 만약에 go에 걸리게 되면 뭐가 돼야 돼요? 네, another dolphin이 돼야 되고 watch에 걸리게 되면 뭐가 돼야 되죠? 네, 훈련받지 않는 네, untrained dolphin이 돼야겠죠. 자, 의미적으로 뭡니까? 자, 훈련받지 않은 dolphin이 다른 dolphin들이 하는 행동을 보고 뭐 한다는 얘기야? 똑같이 행동한다는 얘기죠. 뒤에 보면 the act가 나오죠. 이 the act가 앞에 있는 네, 다른 dolphin들이 하는 행동을 본다는 얘기니까 주체는 누가 돼야 돼요? 네, 앞에 있는 untrained dolphin이 돼야 되니까 네, 3인칭이라서 뭐로 갑니까? 네, watch에 걸리는 does로 가야지 맞습니다. Next. 자, 만약에 네가 자, 원해요. 뭐를? 어떤 특정한 골을 성취하기 원하면 it is best that that 이하가 제일 좋은데 네가 set aside 약간 옆으로 빼놓으라는 얘기죠. 자, 아침에 약간의 시간을 좀 빼놓고 뭐 하기 전에? 너 일상적인 생활이 시작하기 전에. 그리고 어떤 것들이 되어지게 해라. 네가 예, 아주 꽉 찬 에너지를 갖고 있을 때. 뭐 아침에 뭐 네가 어떤 걸 원하게 되면 일정 부분 뭐야, 네가 원하는 성취하기 목표하는 걸 위해서 일상적인 걸 하기 전에 약간 시간을 둬서 그 일을 하라는 얘기죠. 자, and가 있고 앞에 뭐가 보입니까? 네, begins가 보이고 그리고 set이 보이죠? 결국은 뭐 하는 얘기야? 네, begins에 걸리는지 아니면 set에 걸리는지를 결정하라는 얘기니까. 자, 그 begins에 걸리면 주어가 뭐가 됩니까? 예, your routine이 돼야겠죠. 만약에 set에 걸리면 you가 되겠죠. 근데 and 이하 문장 보면 get와 get을 보게 되면 어떤 일을 해라라는 입장이니까 daily routine이 하는 건 아니겠죠. 결국 누가 한다는 얘기야? 네, 네가 한다는 얘기니까 뭘로 가야 돼요? set에 걸리는 네, get으로 가야지 적절합니다. Next.
자, 간단한 문제죠. 자, 일부 학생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 아침에 일어나서 뭐 한다는 얘기야? 좀 더 잠자는 게 더 중요해. 뭐보다? 오트밀을 먹는 것보다. 근데 잘못됐다는 얘기겠죠? 결국 뭐라는 얘기? 아침밥 먹으라는 얘기죠. 자, than이 보이고, 자, than은 접속사 than으로서 앞에 is, 그리고 앞에 네, getting이 보이니까 뭐가 적절합니까? 네, 동일하게 앞에 있는 getting에 걸리는 게 훨씬 더 적절하죠. 네, eating으로 합니다. Next. 좀 길죠? 자, 우선 박서. 자, 권투 선수들은 좀 집중을 할 필요가 있다는 얘기인데 그 상대편의 위협적인 부분 혹은 상대편의 네, 취약한 부분에 집중할 필요가 있겠죠. 자, 콤마 뭐 하면서, 자, 분사구조인데 본능적으로 감지하라는 얘기인데 어떤 기회가 arise 발생할 때 그리고 뭐 하라는 얘기야? explode 폭발해서 행동에 옮기라는 얘기죠. 빛과 같은 속도로. 자, and가 보이고 앞에 arise라는 형태가 보이고 또 하나 뭐가 보입니까? 앞에 네, sensing이 보이죠. 그러면 arise 걸리게 되면 주어가 누가 돼야 돼? 네, opportunity가 되겠죠. 기회가 폭발할 수는 없죠. 결국 뭐라는 얘기야? 네, 주체는 이 explode의 주체는 네, 박서가 돼야 되죠. 그러니까 박서가 sensing, 감지하고 그리고 폭발하듯이 자기 행동을 옮기라는 얘기니까 이제 sensing에 걸리는 게 훨씬 더 적절하죠. 그러니까 exploding 갑니다. Next. 자, 이 지문은 이야기책에서와 그리고 보통 그림책에서의를 비교하는 구조인데, 자, 해보면, 자, 우리가 이야기책을 볼 때, period 보통 우리가 점, 마침표라고 하죠. 콤마는 쉼표라고 합니다. 자, 우리가 마침표나 쉼표를 통해서 우리가 잠깐 잠깐 pause 쉴 수 있죠. 근데 이런 picture book, 그림책에서 보면 이 침묵의 속도라고 하는 게 뭐에 결정한다는 얘기야? 눈의 움직임. 그 페이지 사이에서의 눈의 움직임. 그리고 페이지를 넘길 때, 뭐 편하게 얘기하면 우리가 보통 이야기책들은 우리가 그림책들은 그림책을 보다 보니까 뭐 눈의 움직임이 아니면 페이지를 넘길 때 우리가 그것들이 얼마나 언제 쉴지 않을지를 네, 결정하는 것 같아요. 자, turn의 형태를 바꾸라는 얘기인데 앞에 moving이란 표현이 보이고 동사가 그리고 is라는 동사가 보이죠. 만약에 is에 걸리게 되면 and 다음에 turn은 이상이 없다는 얘기인데 그럼 turn의 주체가 뭐가 돼야 돼요?
Pace of the silence가 되죠. 그러면 침묵이란 속도가 페이지를 넘길 수 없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보통 침묵의 속도라고 하는 게 눈을 움직임으로써 또는 페이지를 넘김으로써가 돼야 되니까 by 이하에 있는 moving에 걸리는 게 훨씬 더 적절하죠. 그러니까 turns를 뭘로 바꿉니까? 네, turning으로 바꿉니다. Next. 자, 불행하게도 자, 일부 학생들에게 있어서 자, experience sports, 스포츠를 경험한다고 하는 게 항상 긍정적일 수만은 없다는 얘기죠. 그리고 can come to mean, 의미할 수 있는데 약간 좀 피곤해져요. 그리고 실패에 대해서 노출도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모든 아이들 스포츠를 해서 뭐 긍정적인 분위기를 주지는 않는다는 얘기 같아요. 자, 우선 exposed의 형태가 맞는지를 고르는 문제인데 앞에 and가 보이고 우선 직관적으로 tired가 보이죠. 그리고 앞에 뭐가 보입니까? 네, getting도 보이죠. 물론 앞에 mean도 보이고 come도 보이긴 합니다. 너무 많기 때문에 좀 채취하고 그냥 편하게 앞에 있는 tired인지 혹은 getting인지를 물어보는 문제죠. 만약에 getting에 걸리게 되면 뭐야? 능동이 돼야 되죠. 실패에 노출한다가 되겠죠. 만약에 tired에 걸리게 되면 실패 노출되어지는 거죠. 즉 능동과 수동을 물어보는 문제죠. 근데 노출하는 건 누가 노출한다는 얘기야? 네, 아이들이죠. 그러니까 실패 노출 하는 게 아니고 뭐가 돼야 돼요? 네, 노출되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getting이 아닌 뭐에 걸려야 돼요? 네, tired에 걸리게 되죠. 그래서 exposure는 이상이 없습니다. Next. 자, 이거 좀 어렵습니다. 우선 해석 좀 한번 해볼게요. 자, 두 일라와라 클럽의 CEO가 take the bold step. 약간 네, 과감한 조치를 취했는데 우선 not only but also가 보입니다. 자기의 뭐 이메일 account를 제거하는 조치 그리고 convince는 설득한 건데 employee, 자, 같이 일하는 노동자들한테 똑같은 일을 하라고. 그리고 return, 돌아가라고. 어디로? 평화로운 매일매일 얼굴 보는 대화. 그러니까 이메일 하지 말고 뭐 하라니 결국은. 네, 서로 얼굴 대화라는 얘기죠. 그리고 전화상을 하라는 얘기입니다. 어떤 그 회사의 CEO가 이와 같은 조치를 취했다는 얘기인데, 자, 우선 문제 좀 보면, and, 자, 우선 return의 형태를 보라는 얘기인데, 앞에 to do가 보이죠. 그리고 앞에도 뭐도 보입니까? 네, convincing도 보이죠. 자, 결국 이거는 뭐냐면, convincing에 걸리느냐, 혹은 to do에 걸리느냐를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자, 우선 그러면 convincing에 걸린다라는 가정을 하게 되면 자, 앞에 뭐도 보입니까? convince는 앞에 있는 not only but also의 eliminate의 상관 접속사에 걸리는 병렬 구조죠. 그러면 자, eliminating 다음에 convince 다음에 returning이라고 한다면 주어는 뭐가 돼야 되냐면 네, bold step이 돼야 돼요. 자, of 이하의 동격으로 걸리는 거기 때문에. 그럼 해석을 해보면 자, 과감한 조치인데 1번 제거하는 것, 2번 설득하는 것, 3번 돌아가는 것 이렇게 돼야 되죠. 근데 만약에 to do에 걸리게 되면 주체가 누가 돼야 돼요? 네, employees가 돼야 돼요. 그럼 맥락성으로 보게 되면 자, CEO가 이메일 계정을 지웠죠. 그리고 일꾼들한테도 똑같은 일을 하라고 설득한 거란 얘기죠. 그리고 뭐라는 얘기야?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서 대화를 해라 라는 얘기죠. 그러면 의미적으로 뭐가 돼야 돼요? 네, returning의 주어는 의미적으로 네, employees가 훨씬 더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employee 다음에 to do 다음에 동일한 뭘로? 네, to return으로 가야지 훨씬 더 명확한 의미가 돼요. 오케이? Next. 자, 부모들과 선생님들이 자, 볼 수 있는데 극적인 difference 차이를 볼 수 있답니다. 왜? 뭐 할 때? 그들이 멈추는 거죠. 아이들한테 관심을 갖는 거. 어떤 관심이야? 약간 이상한 행동을 했을 때, 자, 방해적인 행동을 했을 때 관심을 기울이는 걸 멈추고 그들이 좋은 걸 했을 때 그거를 발견하기 시작했을 때 극적인 차이가 생긴다는 얘기죠. 지금 뭐라는 얘기 정리하면 부정적인 것보다 뭐예요? 네, 긍정적인 거에 주목했을 때 아이들이 약간 변화가 생긴다는 얘기죠. 자, 동일하게 starting 형태를 물어보는 문제인데 자, 앞에 giving도 보이죠? 또 뭐도 보입니까? 네, stop도 보이죠? 근데 결국 뭐라는 얘기야? stop에 걸리는지 혹은 giving에 걸리는지를 물어보는 문제죠. 만약에 자, and 이하의 starting이 이상이 없다면 어떻게 해석이 돼야 돼요? 자, 그들이 주는 걸 멈추고 시작하는 걸 멈췄다가 돼야 되죠. 그럼 의미가 어떻게 돼요? 네, 반대가 되죠. 그러니까 그들은 주는 거를 멈추고 이것을 시작했을 때 차이가 생긴다가 적절하니까 둘 다 주어는 they가 되니까 they stop 그리고 they start가 돼야지 적절한 의미가 됩니다. Next.
자, make the area around your home. 너의 주변, 집 주변을 자, 만들라는 얘기인데 unfriendly. 자, 불친절하게 만들라는 얘기죠. 누구한테? 너의 쥐새끼들. 그리고 다른 mammal, 자, 포유류한테. by 뭐함으로써? get rid는 제거하다입니다. 자, 어떤 지역을 제거함으로써 그들이 숨거나 혹은 nest build 뭡니까? <clears throat> 자, 둥지를 지을 수 있는 장소죠. seal up은 밀봉하다는 얘기인데 hole, 구멍을 밀봉하라니 어떤 구멍이야? 쉽게 동물들한테 접근할 수 있는. 뭐 집안에 있는 뭐 쥐들이나 아니면 뭐 기생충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어떤 조치를, 즉 friendly, 약간 좀 불친절한 장소를 만들라는 얘기 같아요. 자, 우선 seal의 형태인데 앞에 build도 보이죠? 네, 앞에 hide가 있는 이유는 뭐 or로 걸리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앞에 getting이 보이죠? 너무 앞으로는 가지 맙시다. 너무 많기 때문에 편하게 그냥 getting과 혹은 hide에 걸리는지를 물어보는 문제 같아요. 자, 만약에 seal이 hide나 build에 걸리게 되면 주어가 누가 돼야 돼요? 네, they가 돼야 되죠. 자, 이때 they는 네, 앞에 있는 rats and other mammals입니다. 자, 쥐들이 그럼 만약에 그 hide와 build에 걸리게 되면 쥐들이 뭐 한다는 얘기예요? 숨기고 짓고 그 다음에 밀봉한다는 얘기죠. 네, 쥐들이 밀봉하면 맥락에서 벗어나죠. 결국 뭐 여기서는 뭐 여기서는 안 나왔기 때문에 일반적인 사람들한테 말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앞에 있는 hide보다 어디에? 앞에 있는 by 이하의 getting에 걸리는 게 훨씬 더 문맥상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seal을 뭘로 바꿔줘야 돼요? 네, sealing으로 바꿔줘야 적절합니다.